오늘은 어떤 거냐면요. 애터미 쇼핑몰, 네, <laughs> 들어와 계시죠? 나의 소비를 소득으로 만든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소비하니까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는 보통 주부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집에서 필요한 생필품입니다. 생필품을 어디서 구입을 하죠? 마트, 슈퍼, 쇼핑몰. 네, 여러 군데서 이제 하게 되죠. 근데 우리 집에서 이렇게 필요한 생필품이 예를 들면 치약, 칫솔 보면은 그죠? 생수도 필요하고 바디로션, 스킨케어 <laughs> 등등 굉장히 많잖아요. 없어서는 안 되는 내가 꼭 필요로 하는 우리 집의 생필품을 구입을 하는데 어디서 구입을 해야 되는지, 지금 현재 애터미에도 판매가 되지만 다른 곳에서도 사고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요. 이렇게 나눠서 구입을 하게 되는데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걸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꼼꼼하게 따져서 포인트를 계산을 해서 포인트를 한 군데로 몰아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디가 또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해서 할인을 많이 하는 마트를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군데서 하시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애터미 쇼핑몰 회원이 되십니다. 그러면 애터미에 있는 생필품 같은 경우에는 애터미에서 구입을 하시면, 그러니까 생필품 구입을 애터미에서 하는 걸 이제 생필품 구입하거나 이렇게 애터미 쇼핑몰에서 장보기를 한다는 것은 소비에 해당이 됩니다. 이 소비, 장보기를 어디서 하냐? 애터미 쇼핑몰에서 하는지 다른 데서 하는지 여러 군데가서 하고 있겠지만은 애터미에서 하는 것이 어떤 이득이 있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장보고 소비하는 만큼 포인트를 누적하여서 캐시백을 탈 수 있는 게 애터미 쇼핑몰이 되겠습니다. 혹시 대형 할인마트에서 구입을 하시고 계시는 분이 계시죠? 저도 애터미를 알기 전에 이마트에서 저는 장보기를 하였습니다. 이마트에서 장보기를 열심히 몇 년 동안 했더니 5,000원 쿠폰을 주더라고요. 한 대략 500만 원 구입하면 5,000원 정도 주나요? 그것도 많이 주는 거죠. 근데 애터미는 100만 원 정도 생필품을 구입을 하게 되면, 장을 보게 되면 얼마? 6만 원이 내 통장에 들어옵니다. 네.
어떤 게 나을까요? <laughs> 애터미 쇼핑몰에서 이렇게 내가 필요한 제품 장만 봐도 한 달에 6만 원 정도의 캐시백, 수당이라고 하죠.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 혼자만 이렇게 장을 보고 혼자만 써도요, 6만 원이 되고, 근데 장을 봤더니 너무 제품이 좋고 싸. 예. 그리고 다른 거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전에 쓰던 것보다 너무 좋아서 입이 간질간질해서, 아, 내가 얄미운 친구한테는 가르쳐주고 싶지는 않아도 내가 사랑하는 가장 친한 친구나 내 동생한테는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냥 장 보고 좋으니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걸 소문을 내고 자랑을 하고 정보를 전달을 하게 되면 애터미에서는 광고료가 그냥 6만 원이 아니라 그 이상의 큰 시스템 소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네, 알고 계시는 거죠? <laughs> 그래서 애터미 쇼핑몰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가족이 생활하는데 필요한 생필품을 그냥 애터미 쇼핑몰에서만 구입을 해도 생필품 지출으로 애터미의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데서 받은 쿠폰 정도의 금액이 아니라 그래도 몇 가지 제품을 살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의 마이 오피스, 애터미 앱에 들어가면 쇼핑몰이 있고요. 또 하나 큰 게 하나 있죠. 마이 오피스. 이게 뭐냐면 마이 오피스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돈이 되는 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애터미는 애터미 회원에 가입을 하잖아요. 무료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애터미 앱이 내 이름으로 아이디가 로그인이 되어 있죠. 그러시면 애터미 쇼핑몰은 누구 거? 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하나 오픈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 쇼핑몰에서 내가 필요한 제품은 내가 사서 쓰면 됩니다. 굳이 그냥 광고 안 하셔도 돼요. 나만 써도 이득이 되는 수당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나뿐만이 아니라 좀 더 알려서 나는 가족들까지만 언니 동생하고만 해서 내가 6만 원을 받는다면 언니 동생 또 나처럼 6만 원씩 받을 수 있도록 알려주면 나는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3배. 6, 3, 18, 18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쇼핑몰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고요. 정말 나의 쇼핑몰로 확, 네, 바꿔가지고요. 쇼핑을 하시고 또 돈이 얼마가 되는지 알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 오피스에서 보면은요, 나의 계보도가 보여요. 이 계보도를 펼쳐가면서 이제 애터미를 알리면서 하면은 이게 수당이 점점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계보도를 보면은 나만 보일 거예요. 좌측에는 이제 나를 가입한 위에 스폰서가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계보도가 내려가신 분들이 계실 거고요. 내 이름에 좌측 우측, 나로부터 좌측 우측으로 이 회원 가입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이 나처럼 애터미에서 장보기를 한다면은 여기에 대한 매출을 각각 적립을 해주면서 나한테는 다 좌측 우측 합산으로 적립을 해줘서 수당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아직 보면은 우측에 가입을 안 하신 분이 계세요. 그냥 수당용 하나만 있는 경우에 나만 열심히 써서 수당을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진행은요. 좌측에는 나를 가입한 위에 함께 가입한 스폰서가 계실 거고요. 그러면 같은 인맥을 좌측으로는 함께 가입을 하면서 진행을 시키시면 되고, 좌측하고 공동 인맥이 아닌 분은 우측에 내 수당용 밑으로 가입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애터미 쇼핑몰을 이용할 나의 회원들을 회원 가입만 해놓고 아무 말도 안 하면, 회원 가입만 하면은 모르죠. 제품 들어가서 열심히 보면 어떤 제품인지 알지만 수당을 받을 방법이라든지 신제품이 나온다든지 이런 정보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걸 또 내가 직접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말하기가 좀, 잘 안 되시는 성격이 알려주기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줌 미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해 나가시는 분들을 지금 이 시간인 센터 줌 미팅에 함께 초대를 해서 나도 배우면서 진행을 하고요. 또 같이 내가 가입한 회원분들도 함께 알아가면서 수당을 함께 늘려나가는 게 지금 이 줌 미팅의 시간입니다.
다음 보면은 우리의 지금 정말 오래 사시는 지금 나이대가 몇 살인지 아세요? 지금 보면은요, 좀 오래 사신 분들 보시면은 90세 넘으셨고 잘하면 100세도 넘으신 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7, 80이면은 네, 그 이상 보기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90세, 100세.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몇 세까지 살 수 있을까요? 몇 세요? <laughs> 120세, 130세까지는 어쩔 수 없이 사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나의 노후 준비를 먼저 하셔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90세, 100세가 넘을 때까지 일을 할 수 있지는 않아요. 그죠? 그러면 노후를 준비하는 경제적인 것은 준비를 미리 하셔야 되는데 보통 보면은 나는 집이 있어. 걱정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워낙 집값이 비싸서 그런지. 근데 집 말고도 현금 자산이 못해도 7억은 있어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조금 지난 거고요. 지금 현재는 내 통장에 10억은 있어야지만 네, 노후를 기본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네, 지금 너무 바쁠 일이죠. 남편이 벌고 나도 벌고 또 두 분 다 보면은 직업 요즘에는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를 가지고 또 자금을 늘려나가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멀리서 그리고 큰 돈을 투자할 필요 없이 투자금 없이 그냥 장보기, 마트 체인지로만 가지고 연금성 또는 노후를 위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애터미 쇼핑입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노후를 전혀 아직 뭐 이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생각도 전혀 안 해보거나 지금이 너무 좋다라는 생각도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50 중반이거든요. 나이요. 40, 50 되면요. 금방금방 정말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나이 먹을 줄 몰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네, 인생은 길다. <laughs> 네, 미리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부자는 다음 세대를 가난하게 만들지 않는 것. 저는 애터미를 하는 이유가 나도 나지만 요즘 너무 힘들잖아요. 요즘 젊은 지금 20대, 30대, 집에서 일을 하지 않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경제활동을 안 하고 어떻게 먹고 살 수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부모님이 안 계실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하죠? 그래서 진짜 나도 노후를 준비해야 되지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내 자식들한테는 정말 이 힘겨운, 지금도 힘들지만 앞으로 다음 세대는 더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내가 부모로서 줄 수 있는 게 어떤 거일까요? 경제적인 거, 네, 기본적인 것만 받쳐줘도요. 진짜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좋은 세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애터미를 정말 알아보고 부업이든 투잡이든 어떻게 쇼핑만이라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터미는 조건이 없어요. 그냥 애터미 무료 회원에 가입을 하시고 애터미 쇼핑몰에서 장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소비자 똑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정말 장보기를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죠. 없이 살 수 없는 이런 생필품이 애터미에서 구입을 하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또 애터미 제품이 정말 비싸거나 또 질이 안 좋거나 하지 않고 소비자들이 찾는 제품, 정말 품질 좋고 가격이 착한 제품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써야 되는 제품, 그리고 내가 수당이나 뭐 캐시백을 떠나서 노후자금, 시스템 소득을 떠나서 그냥 애터미 제품을 쓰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정확하게 알아보라는 거죠. 애터미의 보상 플랜입니다. 무한 누적, 무한 단계예요. 내 아이디로 물건을 샀을 때 한 번 사고 나서 그게 없어지지 않죠. 계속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내 아이디로 30만 PV 정도 적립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내 아이디는 한 1년에 <laughs> 한 번만 제품을 구입함으로 인해서 회원 유지를 시키시면 되고, 그 이후에는 내 아이디가 아닌 내 밑으로 좌측이나 우측으로 누군가의 아이디로 포인트를 적립을 해주면서 물건을, 네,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단계 또한 전혀 네, 1단계, 2단계가 아니라 100단계. 내가 가입을 하신 분, 또 내가 가입하신 분이 또 가입을 하시고 또 나도 모르시는 분들이 가입을 하더라도 거기에 누적이 되어 있는 누적되는 포인트가 다 나에게도 합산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한 단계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1000단계, 10,000단계 끝이 없다라는 거죠. 언제까지요? 월 1억의 수입이 될 때까지 다 인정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서벌 글로벌은 전 세계에 해외에 계신 네, 누구라도 내가 모르시는 뭐 소개를 받던 또 내가 회원 가입을 해서 어떤 모르는 소비자가 외국분을 가입을 하셔도요. 다 회원 가입이 되시고 글로벌로 다 포인트도 누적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본사 주관하는 성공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 안에서 누구하고요? 함께랍니다. <laughs> 날 가입하신 분, 그리고 내가 또 가입한 분, 또 내가 가입한 분에 가입한 분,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시스템 소득, 연금 소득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들어와서 함께하는 시스템이 성공 시스템인데요. 이게 이제 세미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특별히 세미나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지금 이 시간 센터도 또한 본사에서 주관하는 교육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센터에서 하는 이 줌 미팅 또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1시간만이라도요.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제 거거든요. 보통 My Office에 들어가서 맨 아래 보시면 이게 보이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회원 가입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laughs> 네, 발이 넓지도 않아요. 근데 그냥 전업으로 해서 열심히 해서 3년째 되던 때 내가 몇 명이나 해봤지 봤더니 제가 직접 가입하신 분이요. 애터미는 내가 가입하지 않아도 다 인정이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내가 가입한 사람만 한번 세봤더니 3년째 되던 해에 50명 정도 되더라고요. <laughs> 많나요, 적나요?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많지 않다는 것은요, 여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그렇게 저는 많지 않은 금액이 아니라 회원수를 가입을 했지만 지금에 와서 봤더니요. 터키 16,000명, 이거는 한국입니다. 한국 5,000명, 우즈베키스탄 200명, 또 유럽 150명, 브라질 80명, 키르기스탄 48명, 미국 45명, 그리고 기타 글로벌이 10,000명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누가 가입했을까요? 저는 그 50명, 60명, 글쎄요. 아무리 해도요, 100명, 지금까지 100명 이상은 절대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회원가입이. 근데 이거 다 누가 했을까요? 저는 시스템 안에서 파트너 사장님과 또 스폰서님하고 함께 하니까 이렇게 멤버십이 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직급 또한 보면은 제 하이로 스타 마스터 3명, 다이아몬드 마스터 62명, 세일즈 22명, 살론로즈 15명. 그리고 하루에 제 아이디로 들어가면 쇼핑하신 수가요, 하루에 평균 200명입니다. 제가 말을 했죠. 조건 없이 애터미 쇼핑몰에 회원 가입해서, 무료 회원 가입해서 장을 봤어요. 근데 내 밑에 하이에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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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그냥 소문으로 내려가서 내 쇼핑몰에 와서 내 쇼핑몰 맞죠? 내 아이디로 들어가면 무조건 거기에 뜨는 매출 포인트는 다 제 거거든요. 각각 다 적립해 주면서 제가 모르시는 분들이 가입이 되고 제품을 구입을 합니다. 하루에 저 같은 경우에는 200명이 와서 장을 봅니다. 저의 쇼핑몰이 맞을까요? 아닐까요? 저는 오픈한 적이 없고 회원가입만 했을 텐데 저의 쇼핑몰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진짜 애터미 같은 나만의 쇼핑몰을 만들려고 한다면 어느 정도 한 진짜 200억 이상의 돈을 투자를 해야지 쇼핑몰 하나를 만들 수 있다고 봐요. 이런 품질, 이런 가격에 글로벌로 다 되고. 근데 저는 그냥 무료 회원 가입밖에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애터미 쇼핑몰이 되겠습니다. 놀라지 않으세요? <laughs> 애터미 쇼핑몰에서 장 보는 소비자라면 이런 성공 시스템으로 소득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6만 원 처음 받아보신 분도 계시고요. 두 번, 세 번 받아보신 분, 네. 또는 1년에 100만 원, 뭐 1년에 200만 원, 한 달에 100만 원, 한 달에 200만 원. 그리고 이렇게 점점 소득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게 애터미 쇼핑몰이라는 거죠.